안녕하세요. 꿀잼유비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그 진나라가 그 춘추 전국시대 전국칠웅 중에 진나라가 앞서나가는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 오늘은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하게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번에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게 뭐죠? 진나라 상앙이 뭘 했다 그랬죠? 상앙이 법치주의를 확립시켰다 그랬죠. 그래서 진나라가 부국강병의 길을 가게 되잖아요. 그렇게 힘의 균형이 깨지니까 그 나머지 육국이 연합해서 진나라에게 대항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 연행, 육국이 합종하는 것을 그 연횡책으로 깨뜨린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장의가, 장의였죠. 장의의 연, 연횡책으로 인해서 자, 이제 외교적으로도 진나라는 그 어려움을 극복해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진나라는 또 한편으로 서쪽 모퉁이에 있었어요. 그래서 중원에서, 중원에서 그 다른 나라 여섯 국가들이 박터지게 싸울 때 자기들은 구석에서 힘을 모으면서 기다리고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것도 진나라가 지리적으로는 폐쇄적인 서쪽에 있었지만 한편으로 힘을 모으, 힘을 모으고 전란에 휩싸이지 않았던 그런 지리적인 이점도 진나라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죠? 군주, 현명한 군주가 등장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어, 이 당시 자, 진나라 이제 소왕, 소왕 시절에 태자가 있고 그 태자가 아닌 아들 안국군이라는 왕자가 있었어요. 안국군이라는 왕자가 있었는데 이 안국군에게는 여러 아들들이 있었어요. 여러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 이 자초라는 왕, 왕자가 있었죠. 자초가 이 조나라, 진나라 바로 옆에 있던 이 조나라에 인질로 가게 됩니다. 어, 이 고대 전국시대에는 그 인질을 교환을 많이 했어요. 왜? 인질을 보내놓고 딴짓을 하면 침략전쟁을 한다거나 전쟁을 개시하면 그 인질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진나라는 조나라보다 힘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질을 누굴 보내겠어요? 중요한 사람 보낼까요? 아니, 별로 안 중요한 사람 보내는 겁니다. 왜? 자기들이 결국은 통일전쟁을 일으킬 거니까 죽어도 상관없는 사람 보내는 거예요. 불쌍하죠. 이 자초가, 왜냐, 둘째 아들의 여러 아들 중에 한 명이니까 이 그냥 이 인질로 보낸 겁니다, 조나라에. 그래서 이제 자초의 사정을 아니까 조나라에서도 거의 찬밥 대우겠죠. 그래서 이 자초는 그냥 조나라에서 그냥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 그 상인 중에서 이 전국시대에는 상인들이 이 전국을 떠돌면서 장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상인 중에 이 여불위라는 대상이 이 조나라에 왔다가 이 자초를 보게 됩니다. 자초를 보게 되는데 이 여불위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이 여불위는 이 춘추시대에 거의 뭐 워런 버핏이란 말이에요. 이 여불위가 이 자초를 보면서, 아, 요거 물건이다. 요거 사두면은 나중에 큰 값을 받아낼 수 있겠다. 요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불위가 자초에게 접근을 해요. 접근을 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자초를 스폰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런 말 있죠? 돈이 인맥을 만들고 인맥이 돈을 만든다 그러잖아요. 이 아무것도 없던 이 개털 같은 자초에게 여불위가 돈을 쏟아붓는 거예요. 스폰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조나라부터 시작해서 그 뭐 나라의 관료라든지 저명한 인사들이 이 자초 집안, 자초 집에 놀러 오게 됩니다. 왜? 돈을 뿌리잖아요. 지금 연회를 열고 맨날 클럽 파티 이런 걸 하니까 유명한 사람들 다 오는 거예요. 덩달아 어떻게 돼요? 자초의 명성이 올라가게 돼요. 자초가 이 저명인사가 되어가는 겁니다. 왜? 뒤에서 여불위가 계속 돈을 붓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어, 그, 이 안국군 있죠? 아, 요, 여기, 요 위에 이건 지울게요, 제가. 빨리빨리 지워요. 안국군에게는 여러 명의 부인이 있었어요. 여러 명의 부인이 있으니까 당연히 여러 명의 아들들이 있었겠죠. 근데 이 자초의 어머니는 안국군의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안국군이 사랑하는 부인이 화양부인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화양부인이 근데 자식이 없는 겁니다. 그, 근데 사랑은, 안국군의 사랑은 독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얼굴은 거의 수지급인 거예요. 근데 자식이 없으니까 이 여불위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이 화양부인의 언니에게 가서, 가서 이 언니를 꾸어 삼는 겁니다. 그리고 언니가 화양부인에게 가서 무슨 말을 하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여자 팔자 뒤움박 팔자인데 너 만약에 안국군이 돌아가시기라도 하면 너 자식도 없고 너 그때 어떻게 할 건데? 누가 너 지켜줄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화양 부인이 그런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이 엄습해오겠죠. 그래서 어느 날 훌쩍훌쩍 울어요. 그러니까 이 안국군이 자기가 제일 아끼는 부인이니까 부인 왜 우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저하께서 잘못되시기라도 하는 날에는 저는 어떻게 합니까? 난 자식도 없는데 누가 저를 지켜줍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안국군이 아, 그건 그렇네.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약을 다 뿌려놓은 거예요, 여불위가. 그래서 이 화양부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자초가 저한테 참 이렇게 선물도 보내고 편지도 보내고 정말 애가 괜찮더라. 이 자초를 후계자로 삼아주시면 나 훗날 자초가 안국군의 뒤를 이으면 제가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안국군이 당연히 가장 이쁜 부인이 얘기, 부탁하니까 당연히 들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역사는 남자들이 좌지우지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 물밑에서 여인들의 입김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게 그 역사예요. 그래서 이 안국군이 자초를 자기 후계자로 결정을 하게 돼요. 자, 보세요. 이 진나라 소왕에게는 왕을 물려준 태자가 따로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랑 상관없는 안국군이죠. 근데 이 앙, 아무것도 아닌 이 안국군의 수많은 아들 중에 하나가 자초란 말이에요. 왕위 계승권이랑 전혀, 그, 전혀 관계가 먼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하늘이 여불위를 덮는지 어느 날 태자가 죽게 됩니다. 그럼 왕위 계승권이 어디로 가요? 일로 왔죠. 안국군에게 왔죠. 좀 더 가까워졌죠. 근데 이 화양부인 덕분에 안국군이 자초를 후계자로 삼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왕이 이 순위가 돼버린 거예요. 여기가 일 순위고 여기가 이 순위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던 중 소왕이 승하를 하게 돼요. 소왕이 승하를 하니까 당연히 이 안국 태자는 죽었다 그랬죠? 안국군이 계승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바로 효문왕이에요. 효문왕. 이 효문왕인데 탈상을 끝내고 나서 효문왕이 얼마 안 돼서 바로 효문왕도 죽어요. 그러면 자초가 왕이 되겠죠. 자, 여기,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니까 또 지울게요. 자, 그럼 이 자초가 당연히 왕이 되겠죠. 자, 효문왕의 아들 자초가 왕이 되겠죠. 자초가 뭐예요? 장양왕이에요. 이렇게 왕이 된 자초가 장양왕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여불위는, 여기는 킹이죠. 여불위는 킹메이커인 거예요. 자기가 왕을 만든 거예요. 이 자초 왕 계승권에서 아주 멀리 있던 자초를 왕으로 만든 거예요. 장양왕으로 만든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 우리가 권리가 계속, 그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 있잖아요. 이 자초가 여불위가 자꾸 자기한테 뭐 주니까 이제 아무거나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날 집에 놀러 갔는데 여불위의 애첩 미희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미희를 봤는데 이거 완전 자기 스타일인 거예요. 완전, 완전 미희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완전 그 완전 섹시 다이나마이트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초가 자초 시절에 이런 말을 하는데, 아 진짜 예쁘네요. 아 진짜 아 내 스타일인데, 아 뭐 이런 이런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자가 속으로 기분이 더럽겠죠. 아이씨, 이게 뭐 자꾸 사장님 사장님 그러니까 진짜 지가 사장인 줄 아나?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러다가 갑자기 생각을 바꿔먹습니다. 아, 내가 천하를 위해서 이렇게 설계를 하고 있는데 한낱 여자에 내가 그 정신이 팔리면 되겠느냐. 대승적인 차원에서 보내드리자. 이래서 이 미희에게, 야, 너 내일부터 자초 집에 가. 넌 이제부터 내 애첩이 아니라 자초의 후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이 자초는 완전 좋아 죽겠죠. 여불위가 이거 돌라 그러면 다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장양왕이 되고 자초는 자기가 은혜를 갚는다고 여불위를 승상으로 임명합니다. 자신은 왕이죠. 여불위 승상인 거예요. 자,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마천은 사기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불위가 미희를 자초에게 보낼 때 이미 이 미희는 여불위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희가 자초에게 시집을 가서 아이를 낳으니까, 자, 이, 여기 태어나는 이 아이는 법률적으로는 장양왕 자초의 아들이죠. 근데 생물학적으로는 누구예요? 여불위의 아들이에요. 엄마는 미희지만. 이 정, 태어난 아이를 정인데, 이 정이 누구예요? 이 사람이 훗날 시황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장양왕이 되었다 그랬죠. 근데 장양왕도 얼마 못 가서 죽어요. 그러니까 이 시황제가 어린 나이에 왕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어머니가 수렴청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미희라는 여자 뭘 알겠어요? 이게 뭐, 어? 뭘 알겠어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승상, 여불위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진나라가 최고 권력자가 여불위가 되는 거예요. 어때요? 완전 장사 잘했죠? 그 조나라에 찌그러져 있던 자초를 자기가 스폰서를 해가지고 결국은 왕으로 만들고 자기는 승상이 되어서 장, 한낱 장사치가 승상이 된 거예요, 진나라에. 자, 근데 어떤 일이 이제 벌어지냐면은 이 미희라는 여자가 말이죠. 아, 그 장양왕이 죽었다 그랬잖아요. 아, 너무 복잡하니까 치울게요. 이 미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장양왕이 남편이잖아요. 근데 장양왕이 죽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미희랑 여불위가 여불위 입장에서 옛날 여자친구잖아요. 그러니까 이 둘이가 몰래 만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여불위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옛날 여자친구지만 이 사람은 지금 나라의 뭐예요? 아, 대비죠, 대비. 임금의 어머니잖아요. 임금 정, 정의 어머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불위가 자기가 생각해도 이 불장난 저질러 놓고도 생각해보니까 아찔한 거예요. 나중에 걸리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이 여불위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아, 이 미희에게 딴 남자를 하나 붙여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미희가 이, 이 매력이 있었나 봐요. 여불위가 안 놔줘요, 미희가. 그러니까 딴 남자를 붙여가지고 딴 남자를 하나 붙여서 떼내려고 하는 거예요. 쓰레기죠. 그래서 어떤 남자를 찾아내는데 그 남자 이름은 노애입니다. 노애. 노예가 아니라 노애입니다. 노애인데 얘는 노애는 노애는 조커예요. 조커. 조커가 아니라 조커예요. 조커. 왜? 너무 큰 거예요. 일부러 여불위가 그런 애를 고른 거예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어, 과거에는 이렇게 수레를 만들잖아요. 수레바퀴를 만들, 지금은 이렇게 만들잖아요. 뭐 이렇게 휠도 있고 중간에 이렇게 만드는데 과거에는 이 기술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수레를 만드냐면은 그냥 오동나무 같은 거를 베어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요렇게 있겠죠. 이렇게 막 나이테가 이렇게 있다면은 그럼 여기 중간에 구멍을 뚫어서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봉 연결해서 이렇게 수레를 만든단 말이에요. 그럼 이 봉 있죠. 여기 구멍 난 거 있죠. 이거를 여기 밑에다 끼우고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이 노애가. 그 정도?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 남자분들 이제 이해 가시죠? 좌절하지 마시고요. 이건 거의 뭐 천만 분의 일 정도니까. 그런데 이 노애가 노애를 이 미희에게 소개를 해줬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미희가 물론 뭐 성의 자유를 누리고 여자가 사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뭐 얼마나 뭐 이들이, 이들이 필부면은 평범한 사람들이면 얼마나 행복한 부부였겠습니까? 그런데 문제 미희는 나라의 대비란 말이에요. 근데 이 노애랑 미희랑 완전 쿵쿵짝이 돼가지고 불장난을 치니까 이 사이에 애를 두 명을 낳아버려요. 근데 이 노애가 생각이 바뀝니다. 사람이 견물생심이라고 이 애가 태어나니까 만약에 이 사이에 이제 왕정이 있다 그랬죠. 얘를 죽이면 이 미희랑 자기 사이에 태어난 아이가 왕이 되지, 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위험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것이 나중에 정, 진나라 왕 정에게 들, 발각이 되고 이 노애는 죽임을 당하고 이 애도, 애들 두 명도 죽임을 당해요. 씨다른 동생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미희는 어머니니까 차마 죽이지 못하고. 그리고 이거, 이 사건을 추적해 들어가 보니까 이 다 누구에서 시작돼요? 여불위에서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이 여불위를 귀양을 보냅니다. 생물학적으로는 자기 아버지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죽이지 못하고 귀양을 보내요. 계속 귀양을 보내고 처박혀 있으라고 해요.
근데 이 여불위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느 날 자기에게 죽음이 다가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험하게 죽지 말고 차라리 그냥 약 먹고 죽습니다. 여불위는. 하지만 뭐 누릴 거 다 누렸죠. 그리고 만약에 역사는 모르지만 사실 자기, 자기 진짜 정이 자기 아들이라면 이 장사치가 승상도 돼보고 나중에 자기 아들이 왕도 된 거잖아요. 그리고 그 왕이 나중에 천하를 통일하는 진시황제란 말이에요. 여불위는 뭐 여한없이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책도 만듭니다. 그게 여씨춘추예요. 공자님이 쓴 춘추에 버금가는 이 여씨춘추를 여불위가 만들었단 말이에요. 물론 직접 적진 않았겠죠. 자기가 뭘 하겠습니까? 그냥 학자들 밑에 학자들 시켜서 만들었는데 출판했는데 타이틀은 여씨춘추인 거예요. 자, 이렇게 여불위는 제거가 되고, 자, 이제 진나라 왕 정이 통치를 하게 되면서 어, 그 왕전, 왕전과 같은 그의 아들 왕부, 이런 명장들과 함께 진나라가 정복전쟁을 일으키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 위, 한, 초, 연, 제 손으로 멸망을 시켜요. 멸망을 시키고 천하통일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게 진나라 왕 정의 삼십구 세 때 일이고, 역사로는 이때가 어, 비씨, 어, 어, 이때가 언제죠? 잠시만요. 이때가 비씨 이백이십일 년, 서기 이백이십일 년에 진나라 황제, <clears throat> 진나라 왕정이 천하를 통일하게 되는 거예요. 자, 비씨 칠백칠십 년에 <clears throat> 어떤 일이 있었다고 그랬죠? 호경이 견융에게 함락당하면서 주나라가 서주가 동주로 바뀐다 그랬죠. 요때가 춘추전국시대 시작이란 말이에요. 춘추전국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비씨 사백삼 년에 어떤 일이 있었다고 그랬죠? 삼가가 분할된다 그랬죠. 삼가, 진이 이진 말고 <laughs> 또 그 핑크 드립 나올 것 같은데, 이진 말고 그 균형이 있던 진 있잖아요. 요거 요진이 삼가로 조위한으로 분, 분리되고 요걸 지금 주나라 왕실이 승인을 했잖아요. 그게 사백삼 년. 요때부터 전국시대가 시작되는데 비씨 이백이십일 년, 그로부터 한 이백 년 정도가 지냈죠. 이때 진나라 왕이 정이 천하를 통일하게 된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왕전과 왕분과 같은 장수들을 힘, 그 부려서 진나라가 드디어 천하를 통일하게 돼요. 자, 누가? 그렇죠? 상앙. 상앙이 법치주의로 힘을 모으고, 장의가 외교로 진나라를 고립을 탈피시키고, 진나라 왕정, 진시황제가 왕전 같은 명장들을 데리고 천하를 통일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진나라 왕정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요. 야, 내가 어? 육국의 왕들을 다 멸망시켰는데 나도 왕을 하면 이건 좀 이상하잖아, 이런 생각을 해요. 뭐 좀 거창한 거 없냐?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첫 시간에 얘기해 드렸죠. 삼황오제. 삼황오제라 그랬죠. 중국 역사에 처음으로. 그래서 이 삼황오제보다 뛰어난 임금님이라고 황자와 제자를 떠서 황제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신을. 처음으로 불렀죠. 그러니까 시황제예요. 어느 나라 사람이다? 진나라 사람이죠. 그래서 진시황제입니다. 그 오제의 황제 나오죠. 오제의 첫 번째 순서로 황제. 걔는 뭐예요? 얘는 누루황자 쓴다 그랬잖아요. 누루, 누루황? 뭐, 이, 아, 이게, 이게 맞나요? 누루황자 쓰는 황제. 얘는 헌원. 헌원을 얘기, 말하는 이건 고유명사예요. 이 황제는. 근데 이 황제는 뭐예요? 임금 황자 쓴다 그랬잖아요. 아, 지금, 예, 그, 임금 황자, 이, 이거 맞나요? 임금 황자를 쓴다고 그랬잖아요. 이 임금 황자를 쓰는 황제는, 이제, 이 황제는 중국 천하를 통일하는 자에게 부여되는 이제 대명사 같은 그런 단어가 되는 거예요. 이 황제는. 자, 이 황제 헌원과 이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황제 차이를 이제 아셨겠죠? 자, 그래서 이 진, 통일 진이 서방의 전례가 됩니다. 저 서서쪽 로마에서 이제 저 동쪽에 진이라는 나라가 있는 걸 알았겠죠? 그게 어떻게 돼요? 진, 쥐나, 쥐나 이렇게 봐요. 쥐나, 쥐나 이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쥐나, 쥐나. 그것이 오늘날 차이나의 유래예요. 차이나는 이 진에서 나온 거예요. 서양 애들이 쥐나, 쥐나 이렇게 발음하니까 그걸 알파벳으로 표기하니까 오늘날 용어로는 차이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황제가 되었으니까 왕은 뭐예요? 왕은 아, 과인은 경들에게 실망했어 이러죠. 중대장은 너희들에게 실망했다가 아니고, 그럼 왕은, 왕은 뭐예요? 황제는 뭐예요?
짐, 짐은 경들에게 실망했어. 왕의 아들은 세자, 황제의 아들은 태자, 그리고 황제 폐하 만세예요, 만세. 그 다음 조선 같은 나라는 주상전하 천세예요, 천세. 만세 그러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뭐 즉위식에서 주상전하 만세 그래버리면 그 명나라 관리라든지 청나라 관리들이 듣고 있다가 난리가 납니다. 왜? 만세는 황제께 붙이는 칭호란 말이에요. 이렇게 진시황제가 천하를 통일하게 됩니다. 이때가 얼마나 언제라 그랬죠? 제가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에 통일을 하게 됩니다. 자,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이랑 그 차후 영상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 재밌게 보셨으면 저 구독 마크에 구독 한번 해주시면 제가 빨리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